아욱은 이 줄기가 맛있어요. 줄기도 다 이렇게 다듬어서 넣고, 줄기 이렇게 껍질을 벗겨야지. 여긴 하지 말고 열두 개 이렇게. 아욱이 이렇게 다듬어서 하면, 날씨가 꿉꿉하니까 된장국 생각이 나서 된장국 먹어본 지가 벌써 언제야. 가을 아욱은 맛있어요. 새우나 새우가루 좀 넣고 멸치 육수 빼서 하면 아주 맛있다. 세 번, 세 번을 닦았어.
세 번?
그래서 세 번 닦은 거를
아, 한번 칠해주는 거야?
음, 그래야 미끄러운 게 없어져. 그러면 이제 미끄러운 게 빠져요. 미끄러운 게 빠졌는데 이걸 또 이렇게 헹궈야지.
어,
네, 이렇게 초록색 물이 나오잖아. 응?
어,
그래야 아욱이 미끄럽지 않고 구수하니 빠져야 돼. 한 번만 더 헹궈서 초록색 물 빼고, 긴 거는 좀 이렇게 잘라주고. 누가 올까봐 문 닫고 먹는다는 아욱국이야.
어. 누가 뺏어 먹을까봐 문 닫고 먹어?
가을에 어, 구수하고 아욱국이 되는 거예요. 디폴이 없으면 멸치만 넣어도 된다고.
음.
어, 멸치 이렇게 멸치 육수 빼서 된장을 두 숟갈 정도 이렇게 풀어. 된장하고 같이 끓잖아.
두 숟갈 크게?
두 숟갈 정도. 물이 끓는 동안 아욱을 고춧가루 조금만 넣고 한 작은술, 참기름도 조금 넣고.
어,
그냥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양념을 조금 해줘가지고 넣으면은 맛있잖아. 뜬 물에다 하지 않고 그냥 했기 때문에 쌀가루
어,
양념을 해서 무치는 거야. 그러면 국이 구수하잖아. 보통으로 한 숟갈.
어,
아, 된장 덩어리가 꽤 있어요.
어. 이 재래된장이라서 그렇지 뭐. 팔팔 끓고 있네?
음, 그래서 이렇게 넣어줘.
새우가루 한 숟갈.
아, 새우.
왜냐하면 새우 건더기 있는 게 넣어도 되는데 새우 건더기가 어디로 갔나.
음.
또 이렇게 가루, 어, 보리새우, 맛있는 새우가루 이렇게 집에 해놓으면 이럴 때도 넣고, 또 씹히는 것도 괜찮다 그러면 새우 건더기 새우 한 열 메달 정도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버리고.
보리새우. 음.
아주 가을에 아욱국은 아주 부드럽고 구수하고 맛있는 거야.
음.
그래서 이렇게 끓여서 먹으면 아주 음 아주 맛있어요. 중약불에서 한 아욱이 좀 푹 익도록 좀 더 끓여주면 아욱이 약간 까매질 때까지 조금만 더 끓이면 이제
와.
아욱이 이거는 굽지가 않고 연한 거라서 그렇게 많이 안 끓여도 될 것 같아요. 맛있겠지?
맛있겠네.
음, 고춧가루 한 작은술 넣는데 이렇게 빨가네.
음.
아욱이 이렇게 논출논출하니 맛있게 생겼. 많이죠?
음.
음, 그래서 가을 아욱국은 아주 뭐 엄청 맛있는 거예요, 이게. 건더기 좀 더 줄까?
어.
어휴, 다 먹을 수 있어?
어.
이게 이제 설탕물에 오래 절여진 거잖아.
음.
그러니까 너무 다니까 소주를 이렇게 조금 부어놔.
음.
어, 단맛이 좀 빠진 다음에 조물조물 주물러서 꼭 짜가지고 고추장 넣고 무치려고.
음.
그럼 단, 너무 달잖아, 이게.
어.
이게 절여놓은 지가 좀 오래돼갖고. 그럼 단물이 빠져.
어.
단물이 빠진 다음에 이렇게 해서 꼭 짜.
아. 아, 꼭 짜.
그냥 한 번 먹을 거만 무쳐 먹는 거니까 많이 안 무치고. 그래서 여기는 마늘을 안 넣어. 그리고 참기름만 넣어.
음.
그래서 무쳐.
딴 거 안 들어가?
음.
신기하다.
매실장아찌, 매실 한참 나올 때 이렇게 설탕에다 재놨다가 조금씩 항아리에서 꺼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야. 그래서 깨만 이렇게 뿌려 먹으면 돼.
진짜 간단하네.
음. 아기, 아기 수육.
어. 아기 수육?
그래서 어, 콩나물을 이렇게 너무 많이 붓지 말고 약간 잠길 정도, 반, 이렇게 잠길 정도 물을 붓고 열어놓고 콩나물을 데칠 거야.
응. 아. 아.
그래서 끓기 시작하면 콩나물 적당히 익었을 때 빼서 찬물 쐬가지고 사각사각하게 만들어서 접시 밑에 깔고, 그러고서 이 물에다 수육을 삶을 거야.
응. 응. 음.
벌써 다 익었잖아. 그렇고, 자, 아삭아삭하게.
요거는 아기 중간 사이즈.
네, 중간 사이즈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넣어줘. 간장 하나, 맛술 두 숟갈, 수육을 넣고
음, 음, 어우,
중간씩 큰 거 싱싱하길래 사가지고 엄마가 냉동시켜놨어서 추석 전에 사서 부글부글 끓여서 한 오 분 정도 끓여야 되거든.
음, 음.
이렇게 살살 뒤집어줘야지 골고루 익으라고. 그렇게 해서 또 더 끓여. 건져버리고,
아, 다시마는 건져버리고.
이거는 아무 액젓이나 조금만, 마늘을 한 숟갈만 넣고
아, 액젓이야? 마늘 한 숟갈.
파를 이렇게 굵직하게 좀 넣어.
아, 건져서 먹으면 되는 거지?
음, 들기름을 한 술만 이렇게 하고
음,
해서 콩나물이랑 같이 먹으면 아주 맛있지. 파도 이렇게 같이 먹는 거야.
음.
자, 아구수육 맛있겠지?
와, 진짜 침 넘어간다.
예, 음. 물 조금만 넣고 두 배 시키니까 조금만 넣어야 돼. 한 티만 넣어, 조금만.
와, 색깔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음, 음,
자, 오늘도 이렇게 오랜만에 보상데이 채널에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 저기 아구수육을 한번 오랜만에 이렇게 해봤고요.
음,
그 추석 명절 동안 뭐 이렇게 기름진 거 많이 먹었으니까 된장국, 아욱 된장국 끓였고요.
음. 음.
또 이렇게 추석 때 남은 엘에이 갈비 구워서 저 이렇게 매실장아찌하고, 음, 이번에, 이번에 여수에 가서 낙지 젓갈을 맛있어서 사왔거든요.
파김치도 있고, 뭐, 바바김치도.
직접 만드는 거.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있는 반찬에 물김치에, 어, 묵은지 볶음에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상다리 부러지겠다. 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밥에다 호랑이 콩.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음. 콩나물
오.
음.
음, 쫄깃쫄깃. 음. 음. 와, 목 죽여준다.
그래서 한철 음식이, 그래서 한철 음식이야.
아욱이 너무 부드러워.
오랜만에 된장국 먹으니까 <laughs> 나 웃음이 나 죽겠네.
속이 다 풀려. 아우, 진짜 엄마 밥이 최고다. 묵은지 볶음. 내가 좋아하는 거.
어, 무김치 마셔봐. 맛있다. 음.
음.
음. 술간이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한번 가지고 보세요.
음.
아, 맛있다.
먼저 한 파김치. 응? 엄마 하나 줘봐.
자, 갑니다. 음.
어.
음, 된장국을 찍어 먹네.
아. 아. 국과 김치만 있어도 먹겠네, 이거. 아.
음.
이거 매실장아찌 안 먹어.
이거 오랜만에 무쳐야 맛있어.
음.
음. 뭐.
음, 엄마 드세요.
음. 알겠어.
파도 소스에 찍으면 맛있어. 음.
아유, 아국이 아주 시원하고 맛있네. 아구찜 하는 것보다 쉽지?
음. 훨씬 쉽지.
아, 버무리고 그런 거 없으니까.
음. 아이고, 고기 진짜.
음.
저는 껍데기, 내장 부분.
음.
아, 진짜 아욱 맛있다, 그지?
음.
부들부들하지?
음.
구수하고.
그냥 개운하고 시원하고 구수하고.
조금만 있으면 이제 김장할 때 돌아와.
아, 그지. 김장이 또 오지.
음.
항상 기대되는 그 김장할 때 수육.
음.
아니, 여기. 음.
야, 이 콩나물도 같이 먹어봐. 맛있어.
음. 어, 살 엄청 많아.
음. 아유, 뼈도 이따 먹고.
음.
이건 낙지 젓갈이잖아.
음. 낙지를 조사서 했다고 했어.
잘게 자르는 걸 조순다 그러죠.
음. 아.
응. 고기는 고기야.
어, 너무 좋네.
이봐, 엘에이갈비가 보들보들하지?
음. 딱 하나만 더 먹어야지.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가는 데마다 먹는 거 찾느냐고 애써지.
음. 맛있다. 뭐 국물 다 먹잖아.
고기 너무 맛있어서 아껴 먹어?
음.
아, 요즘 촬영을 많이 못해서 일이 바쁜 관계로 오늘은 또 메뉴를 여러 가지 늘려서 한번, 응?
음.
어머니가 준비를 해보셨는데 아주 맛있게 잘 먹어봤습니다. 네.
가을 아욱국 괜찮습니다. 새우 넣고 끓이는 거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
보들보들 구수한 음, 가을 된장국 한번 끓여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아기 수육도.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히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빠빠빠.